안녕하세요. 홍지원의 피트니스 라이프. 자, 오늘은 저와 어, 유충 피디님이랑 <laughs> 같이 하는 이제 운동에 대한 토크입니다.
네. 네, 맞아요. 운동에 대한 토크인데 오늘 주제는 아무래도 첫 시작, 첫, 첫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뭐 그런 걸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아서 몸이 왜 이렇게 말라졌는지 <laughs> 네. 댓글에 좀 보이더라고요. 욕, 욕은 아닌데 약간 욕처럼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가지고 그거부터 한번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몸이 다 빠졌다. 어.
맞습니다.
실제로 지금 체중이 제가 정확히 일 년 정도 전에 마지막으로 몬스터짐 대회 때가 대회 체중이 팔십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어요.
팔십육 킬로그램.
네.
네.
그런데 지금 원래 비시즌 때 체중이 늘어나서 한 구십오 킬로그램, 백 킬로그램까지 가는데 일 년 동안 제가 정말 이게 뭐 적당히 운동하면서 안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정말 일 년 동안 뭐 여기 증인도 있지만 운동을 쉬어봤습니다.
네. 어,
쉬어봤다? 강제로 쉬게 됐죠. 예.
강제로 쉬게 된 거죠, 어떻게 보면은.
그래서 지금 팔십 한 삼 킬로그램?
팔십삼 킬로그램?
예, 정도예요. 체지방 좀 있으니까.
팔십삼 킬로그램?
음.
어. 그러면은 대회 마지막 그 다이어트 다 했을 때 몇 킬로였어요?
대회 체중 때가 팔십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됐었죠. 음.
어.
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보이는 몸의 이런 프레임 자체도 좀, 좀 매스한 느낌이 좀 떨어지고 하는데, 저는 뭐 사실, 어, 이렇게 보이는 면에서는 지금 상태를 <laughs> 상당히 좋아하기는 해요.
어.
예.
근데 이제 여긴 헬스장이잖아요.
그죠?
이제 헬스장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많은 헬창들이 오가는 곳이라서 아무래도 좀 기대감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
음.
지원이 형의 기대감이 있는데 옷을 요즘 다 이렇게 두껍게 입고 다니시더라고요.
저 원래 이제 반팔 아니면 좀 짧은 거 아니면 핏한 옷들만 입었었는데, 예.
<laughs> 네, 그러니까요.
그건 좀 있어요. 왜냐면은 보여지는 면에서 좀 떨어지고, 제가 이제 한창 좋았었던 때랑 비교하면은 제 스스로가 좀 이게 좀 용납이 안 되는 거죠.
네.
예.
음,
음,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<laughs> 운동을, 아, 어제부터다.
어제부터.
네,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.
어, 운동했을 때 느낌 어떠셨나요? 그러니까 일 년 정도 쉬셨으면은 저도 일 년 정도 쉰 적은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강도를 좀 높게 하다가 좀 많이 줄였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운동이 너무 쉽다거나 그렇게 느껴지진 않으셨어요?
어, 지금 우선 들리는 중량 자체가 삼분의 일 이하로 줄었어요.
삼분의 일 이하로?
네.
어.
제가 이제 벤치프레스 기준으로 한 백에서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자주 쓰는 repetition 구간으로 잡았었는데, 지금은 사실 한 이, 삼 주 전에 다시 운동 한번 하려고 했더니 벤치프레스 육십 킬로그램가 안 들리더라고.
<laughs> 네. 네네네. 육십 킬로그램가?
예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구독자님들 중에서 저 운동 한 중각, 중간 정도 했어요.
어.
중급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이랑 근력 상황은 비슷한데, 이게 웃긴 게 근신경이랑 운동에 대한 스킬은 남아있는 거지.
네.
그래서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왜 요즘 뭐 타임 워프, 타임 워프물들 많이 나오잖아요.
어. 예, 예.
그러니까 지금의 운동 지식과 내용들은 다 가지고 뭔가 새로운 몸으로 다시 태어나는 느낌이야.
어린아이
그쵸? 예. 예.
조직 보스였다가
그렇지. 그러니까 어, 조직 보스였다가 뭐 초등학, 뭐 고등학생 정도로 확 변했는데 내가 아직 근육량은 없어.
영화에 나온 그런 느낌이잖아요. 아, 네.
근데 이제 그런 뭔가 어, 스킬들은 있어.
스킬들은 있어가지고.
지금 이런 상태라 <laughs> 사실 요즘 운동은 재밌어요.
일 년 동안 도대체 왜 운동을 쉬게 됐는지 그게 좀 궁금한데요.
이거
네. 전 알고 있지만.
어, 무슨 뭐 이제 뭐
<laughs>
좀 쓸데없는 내용들은 싹 빼고, 예, 그냥 듣기 담백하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, 일월 달이었나?
네. 네네. 네네.
마지막 대회 뛰었죠.
예.
네. 그거를 뛰고 나서 그로부터 두 달 뒤에, 그때까지 몸 되게 좋았어. 그래서 이제 이십사 년 대회를, 작년 대회를 뛸 예정이었었는데 <laughs> 산후조리원에 갔다가 감금을 같이 당하고는 나와서, 전 나와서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육아를 이제 태어나자마자 이 아이를 육아를 해보니까, 와, 이게 아이, 지금 보시고 계신 구독자님 중에서 이제 아이들 있으시고 아이들 키우면서 운동하시는 분들 얼마나 대단한지 나이 마흔에 깨달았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러고 나서도 이제 초반에 한 백 일 정도 가까이 간 다음에 이제 운동, 아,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야겠다고 할 타이밍에 아버지가 두 차례에 걸쳐서 크게 좀 아프셨어요.
음.
네. 그런 과정들 거치면서 실제로 제가 병원에 계속 가 있고, 네.
네.
하다 보니까 사실 시기를 놓치고, 그래서 작년 일 년을 정말 운동을 쉬게 됐는데, 그러면 안타깝지 않느냐라고 물어보면은 사실 그 사이에 어떻게 시간 내서 운동 조금씩이라도 할 수 있었거든요.
네. 그쵸.
근데 정말 일 년 동안 이 아이 <laughs> 육아에 뭐 헬육아다 막 이러는데, 어, 저는 너무 요 어린 이 너무 이쁘고 이 행복한 순간을 좀 놓치기 싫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좀 자발적으로 운동을 안 한 것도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와서는 조금 약간 후회스러운 건 있어요.
<laughs> 그렇죠.
네.
네. 근데 뭐 이제 저도 아기를 안 키워봐서 모르겠지만 아기가 생기고 나면은 저도 운동을 열심히 할 것 같진 않아요. 예. 뭔가 아기 육아에 조금 더 전념을 하고.
생각보다 이뻐.
예. 저도
하여튼 저는 지금 가정으로서는 너무나 행복하나, 어, 좀 제 몸의 근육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잘 유지 못한 부분들은 좀 아쉽습니다. 왜냐면은 그만큼 대회 준비 기간이 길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.
음, 그렇다면은 이제 다시 운동을 시작하신다고 하셨잖아요.
음.
그러면은 그냥 트레이너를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그냥 운동량으로 좀 가져갈지 아니면 뭐 또 다른 목표가 있을지 그런 거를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- 있으실까요?
제 지금 몸이 좀 충격적인데, 저희 사실 찍어놨거든요.
네.
근데 오늘 영상에는 나가지 않을 건데, 예, 제가, 제가 반대했기 때문에
네, 네, 그죠. 네.
아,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. 아, 이제 그만하고 은퇴할까, 충현아? 내가 요즘 이 새로 나오는 선수들에 비해서 그렇게 운동에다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도 없고 좀 그런 외적인 부분들에서 오는 몸의 피로감이 이제 좀 걱정이 되는 타이밍이 되는 것 같다.
음,
운동을 즐겨야 되는데 너무 네, 봐서 알잖아요.
스트레스로.
여태껏 계속 이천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대회 뛰었던 거.
네.
네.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많은 거를 좀 잃고 나니까 사실 유튜브 촬영을 다시 시작하게 되고 이 과정들을 담아보면서 저는 제 성적이 어떻든 간에 올해 말에서 내년 사이에 있는 대회를 준비하겠다라는 결심을 사실 촬영 전에도 얘기 안 했는데 결심을 사실 하고 있어요.
음, 음,
육아로 지치고 <laughs> 삶에 지치고 어떻게 보면은 커리어가 이미 하이에서 좀 떨어지기 시작하는 어, 우리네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<laughs> 제가 몸소 담아보면서 대회를 준비해서 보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어, 용기와 음, 대리만족 내지는 음, 좀 안타까움을 볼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예, 그런 모습들을 좀 여과 없이 담아보고 싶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.
음, <laughs> 음. 어, 사실 이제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예전에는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잖아요. 거의 일 세대 유튜브라고, 유튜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저희가 일찍 시작을 했는데, 그러면서 이제 기대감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, 시청자들이.
그죠? 예.
네, 엄청날 거다, 무대에서 엄청날 거라, 거다, 그런 거를 조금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그런 거를 좀 보여주고 증명을 해줘야 된다는 거에 있어서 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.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하셨던 것 같고. 네. 그 몇 번 도전했죠? 기억, 기억이 안 나요.
프로 준비할 때도 일곱 번 뛰었고 뭐 무슨 뭐 대만, 일본, 필리핀 뭐 알죠?
네. 네. 네.
예. 엄청 외국 대회들 초창기 때 이제 남들 다 안 뛸 때 제가 이 나라 저 나라 뭐 이탈리아까지 포함해가지고 뭐 미국도 가고 얼마 전에 미국 그 데뷔전도 저 새크라멘토 갔잖아요. 뭐 제가 좋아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던 건데
음, 네. 그게 몇 년에 걸쳐서 하신 거였죠?
우선 머슬매니아 프로 따는 데까지 일 년, 프로에서 이제 프로 챔피언 되는 데까지 또 이 년, 그리고 나서 아이에프비비 프로 따는 데까지 삼 년, 그리고 나서 프로전에서 코로나 타이밍 지나고 대회에 뛴 게 이제 세 번 정도 대회를 뛰었는데, 음.
네. 음, 음, 네.
그래서 뭐 일 세대 유튜버로서 안타까움이 있냐, 있느냐 라고 물어보면은 사실 그때가 어느 때든 시간이 지나가면서 <laughs> 더 이런 탤런트 있는 분들한테 밀렸을 것이다 라는 게 내 생각이고, 음.
네. 어,
지금 뭐 대회에도 마찬가지겠지만, 네. 그래서 슬슬 나이 드니까 난 다 받아들여지는 것 같은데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있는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맞아요.
네.
계속 이렇게 일 등, 일 등, 일 등 더 뛰어넘으려고 뛰어넘으려고 하다 보면은 진짜 스트레스만 좀 많이 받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앞으로 대회 이런 것들은 나가되 그냥 유튜브 촬영용으로, 기록용으로 조금 들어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. 왜냐면 몸, 네.
아, 그게 네 진심이지.
<laughs> 몸 상태가 좋아야지 뭐 유튜브 썸네일도 좀 찍을 수가 있고.
<laughs> 들으셨죠? 네. 음. 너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적당히 몸 관리하고 대회는 좀 적당히 뛰고 유튜브나 좀 많이 찍어라 라고 저를 거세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맞아요. <laughs> 맞습니다.
맞죠?